야망녀 현숙님, 서울대 100억 야망녀 현숙님은 나이가 32살이고 영식씨하고 동갑이에요. 소방관 영식씨랑. 현숙님은 서울대 소비자학과 나왔고 핀테크 기업 데이터 분석가로 근무하고 있대요. 워라벨보다 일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하고 일을 응원해주는 사람이 좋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워커홀릭이고 혼자 여행을 많이 다니고 어떤 행동할 때는 늘 이유가 필요함. 그 자기소개에서 전에 만났던 연애할 때는 일주일에 1회 한 번 만났대요. 그러니까 되게 바쁘신 분이야. 일주일에 한 번만 만나도 될 정도로 엄청 바쁘신 분이에요. 제가 아까 여자분들 자기소개 들으니까 여자분들은 동반자를 만나러 온 게 아니라 파트너 만나러 온 것 같다. 그 대표적인 예시가 현숙님입니다. 동반자 만나러 온 게 아니라 파트너 만나러 온 것 같아. 파트너. 여행 파트너, 업무 파트너. 뭐 물론 뭐 현숙님이 서울대 나오셔가지고 뭐 연봉도 높을 거고 야망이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는데, 대다수의 좋은 남자들은 이렇게 현숙님처럼 맞춰라 하는 여자는 거의 안 만나요. 내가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하는 여자분들을 좋아하지, 나는 이런 여자니까 남자 너네들이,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너네들이 이렇게 맞추세요, 이런 여자분들은 남자들이 안 만납니다. 좋은 남자일수록 돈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을 더 잘 되게 해주는 정서적인 안정을 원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현숙님은 철저하게 약간 좀 개인 플레이 느낌이죠. 그리고 자기소개 끝나고 남자분들끼리 얘기할 때도 현숙님이 너무 워커홀릭이고 일에 빠져있고 일 욕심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결혼했을 때 딩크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 딩크인지 아닌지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물론 똑같이 각자 개인 플레이 좋아하는 남자나 여자 만나가지고 그렇게 해서 결혼하면 상관이 없는데, 대다수의 남자분들은 개인 플레이를 원치 않죠. 남자 출연자들이 여자는 애 낳고 살림이나 하라는 마인드던데, 근데 이게 애 낳고 살림이나 하라는 마인드라고 이렇게 좀 폄하하긴 좀 그렇고, 아이를 키우고 엄마로서 역할을 하면서 그리고 남편의 내조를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엄마 자체도, 전업주부 자체도 전 최고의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뭐 애나 키워라 이런 표현은 공감 안 되는 표현입니다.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현숙님 뭐 100억을 벌든 1000억을 벌든 뭐 1조를 벌든 그런 거보다 엄마가 되어서 엄마로서 이렇게 그 남편하고 가정을 이제 잘 이렇게 하는 거, 그게 훨씬 더 가치 있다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절대로 같이 가져갈 수는 없어요. 두 마리 토끼 잡을 수는 없어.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거야, 워킹맘은. 현실은 절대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습니다. 선택의 기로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현숙님은 절대로 본인의 그 야망을 뭔가 양보하거나 타협하고 그럴 마음이 전혀 없어 보이고, 내가 이런 사람이니까 내가 만나는 남자는 나한테 이걸 맞춰줘야 돼, 뭔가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현숙님은 글쎄요, 현숙님이 커플이 된다 해도 잘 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뭐 일을 열심히 하는 거는 되게 멋지고 좋다고 생각하는데, 결혼을 생각하고 결혼을 이제 해야 된다고 해야 될 때는 그때는 이제 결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현숙님은 그럴 마음이 없는 것 같아. 결혼하려고 생각을 하고 연애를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 좀 웃기지 않아요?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해서 서울대 다 빼고, 서울대라고 다 무조건 현숙씨 좋다고 하지 말고. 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영어는 좋대요? 어울려.
영호씨도 퇴근하고 나면은 자기 시간 많이 갖고 하시니까 영호씨랑 어울리는데 아마 두 분 다 커플이 안 되지 않을까요? 현숙님이 말하는 거에 가장 적합한 출연자는 여기 영호씨잖아요. 근데 진짜 파트너 느낌 아니에요? 오히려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보는 게 진짜 할 일 없는 사람들 같아요. 결혼할 사이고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게 충분하나요? 요즘 다른가? 요즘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보면은 약간 할 일 없어 보여요? 아, 그래서 결혼을 안 하는구나. 일주일에 한 번만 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결혼 안 하나 보다. 도라이님 말씀처럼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야? 아무리 바빠도 너무 좋으면은 야근하고 끝나고도 전화하고 잠깐이라도 보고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트시그널 민규도 그렇잖아. 하트시그널 민규 밤샘 야근하고 끝나고 이제 전화해가지고 잠깐 얼굴 보고 가고 그랬다고 하잖아. 남자분도 대부분 그렇다는데. 저도 그래요. 저도 너무 좋으면은 매일매일 봐요. 사랑을 많이 못 받는 것 같은데 일주일에 한 번 보는 분들은. 아, 죄송합니다. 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현숙님 같은 스타일 여자는 어떤가요? 독립적으로 보이는. 독립적인 건 좋은데 제가 이제 방송에서 보여지는 현숙님의 모습은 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이. 결혼 생활을 잘하고 연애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결혼 생활 잘 하려면은 내 자신보다 남편도 있고 자식도 있고 그런 게 더 많이 있어야지 결혼 생활이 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현숙님은 결혼하고 나서도 오직 나의 목표, 나의 야망, 100억 이거가 더 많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기가 다 돈 벌고 독립적이고 능력 있고 뭐 다 좋죠. 근데 결혼 생활은 그런 걸로만은 굴러가지 않거든요. 그리고 현숙님은 자신한테 맞춰야 할 것 같아요. 현숙님 같은 분하고 연애하려면은 내가 되게 바쁘고 워라밸이 없고 돈을 많이 벌고 싶고 그 돈을 또 많이 벌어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하니까 내가 하고 있는 취미도 맞춰주고 그리고 내가 돈 벌고 쉬고 할 때는 쉬는 것도 같이 맞춰서 쉬고 계속 맞춰줘야 될 것 같아. 뭔가 현숙님이 해주는 것보다는 너가 해줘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어렵죠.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좋은 남자들은 여자분이 나의 휴식처가 되길 바래요. 내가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치열하게 살아오고 했으니까 집에 와서는 좀 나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여자분을 원하고, 그런 여자분인 경우에는 결혼을 또 빨리 추진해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여기 현숙님 같은 경우는 편한 집 같은 존재는 아니죠. 현숙님은 톱니바퀴 같은 존재지. 남자도 톱니바퀴, 나도 톱니바퀴, 다 같이 굴러가야 되는, 무조건. 만약에 톱니바퀴가 계속 굴러가야 되는데 남자 쪽이 뭔가 이렇게 느슨해졌어. 그러면 <laughs> 이제 뭔가 고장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현숙님은. 그리고 30대가 돼도 1억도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1억이 뭐야, 다 대출 갖고 바쁘지. 근데 현숙님이 이제 100억 이렇게 하잖아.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목표가 100억인 거 보니까 지금 현재 뭐 한 2, 3억 있나 봐. 본인이 모은 돈이. 본인이 이렇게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눈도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갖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나 안 만나. 아마 여자분들 중에 가장 눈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As you fade away.